김해 상동 IC 인근 다용도 대지에 대한 물건 요약표입니다. 위치는 김해시 상동면 상동 인터체인지 인근이고요. 지목은 대지 외에 한 개의 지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에 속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비도시지역의 계획관리지역은 쉽게 설명드리면 도시지역 내의 상업지역과 똑같이 용도가 아주 다양하고 건폐율이 많이 나오는 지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현재 대지 230평, 건물은 약간 노후됐지만 35평의 주택이 한 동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현재 실정에 딱 맞게 5억 5천만 원으로 가격 조정이 되었고요. 현재 2차선 도로를 접해 있으면서 낙동강변 위치에 가든 카페 투자 최적격의 매물입니다. 상동면 나대지 230평 다용도 토지의 항공사진입니다. 2차선 도로변입니다. 그리고 앞은 낙동강입니다. 자전거 길과 현재 산책로가 이렇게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양산 물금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항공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